수능 때 이런 거 나오잖아?
패스.
아니, 패스가 아니고요. 무조건 집어넣으라고요. 1 한번 넣어서 식 쓰고 2 넣어서 식을 써놔야 돼.
아, 네.
무조건 요런 게 나오면. 이게 한 개, 두 개 혹은 세 개, 한 네 개 정도 나오잖아? 그럼 그런 거는 무조건 다 대입한 식을 써보라는 뜻이야. 무조건. 대입한 식을 써보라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나 조건에서 뭘 만들 수가 있냐면, 나 조건에서 뭘 만들 수 있는 거죠? F1의 prime 0 값은 limit x가 0으로 가는데 f1의 x 더하기 kx f1의 x 더하기 2kx 다라는 얘기를 한 거고, 똑같은데 여기만 다 2로 고친 거, 요로 고친 것, 뭐 요렇게 식이 표현이 된다는 거죠. 둘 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나요?
네.
근데 0 넣으니까 어떻게 되죠? x에다 극한의 기본인 대입한 0을 넣어버리면 얘는 f1의 0은 0이고 f2의 0도 0이어서 뭐 다 얘도 0, 얘도 0, 얘도 0, 다 0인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주는 게 좋아요?
네.
다 0이니까 0으로 가는 그 x로 다 나눠버려, 식을. 이걸 네가 x로 나눠버리라고. 쌤 좋아하는 하트하고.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어? limit x가 0으로 가는데 x분의 f1x 더하기 k x분의 f1x 더하기 2k 뭐 요렇게 표현해 줄 수 있겠죠. 근데 뭐야 이게요, 원영아, 얘가 뭐죠?
네.
요 x분의 f1이란 건 잘 봐봐. 아이고, 삐뚤어졌네. X분의 f1x는 네가 갑자기 뭘 해줄 수가 있냐면 빼기 f1에 0을 쓰고 빼기 0을 쓰면, 이렇게 쓰면 이건 결국 뭐가 돼?
여기다 극한 붙여버리면 뭐가 돼?
프라임이요.
F prime 1의 0이 되죠.
네.
이해 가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극한이 붙어버리면 이게 F prime F1 prime 0, F1 prime 0이라는 거야. 근데 그게 F1 prime 0이래. 아이 진짜 이씨. 짜장면. 자, 이제 편하게 보기 위해서 선생님 얘를 내가 P라고 놔보면 요 계산한 게 원영아 무슨 소리야? P 더하기 K분의 P 더하기 2K 나온다고. P가.
네.
그러면 P로 안 쓸게. A로 고치자. A로 고치자. A가 나을 것 같아. 이렇게 된다고. 그럼 이렇게 식이 하나 만들어주고, 그럼 얘도 똑같은 패턴이잖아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얘도 똑같은 패턴으로 B는 B라고 할게. 이걸 B라고 해보면 어떻게 된 거예요? B 풀 K분의 B 풀 2K 꼴 된다고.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렇죠. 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정말 궁금한 건 뭐냐? 네가 궁금한 건 이 녀석이 원점에서의 접선이 서로 직교한데, 그럼 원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얘는 뭐죠? F1 prime 0이고 얘는 F1, F2 prime 0이 되는데 둘이 곱한 게 기울기가 몇 나와야 돼? 직교니까 원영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나와야 돼요. 어? 근데 지금 방금 얘가 뭔데? 이게 A잖아. 이게 B고 방금 한 거잖아.
네.
그럼 AB가 마일이어야 된대. 하하. 그럼 이거 먼저 정리를 좀 하자. 아, 힘들어. 씨. 날리면 A에다가 A 더하기 K는 A 더하기 2K가 되고, 뭐야? A제곱 더하기 KA는 A 더하기 2K 꼴이 되는데, 그럼 B도 똑같을 거 아니야? B제곱 더하기 KB가 B 더하기 2K 꼴이 될 거고, 네가 AB가 마일인 걸 알거든요? 그럼 두 식을 어떻게 해볼까? 빼봐. 그럼 어떻게 돼? 빼면 a제곱 빼기 b제곱 플러스 k로 묶이면 a 빼기 b가 되고 2k는 지워지고 a 빼기 b가 되네. 여기까지 인정?
예.
아씨, 진짜 짜장면 시츄에이션.
하기 싫다, 씨. 그러면은 이거 넘기면 어떻게 돼요? 얘는 a 빼기 b에 a 플러스 b 인수분해 했고요. 얘는요, a 빼기 b로 묶으면 뭐죠? k 빼기 1은 0이 되고 a 빼기 b로 묶어주면 a 플러스 b 플러스 k 빼기 1은 0이 되네. 근데 둘이 같을 수 있나요? A랑 B랑 같을 수 있어요? 없어요? A랑 B랑. 봐봐. 얘랑 얘랑 기울기가 같을 수가 있냐고. 그래서 마일 나올 수 있냐고.
아니요.
그럼 무조건 얘가 0이죠. 얘가 0이야?
예.
어? 그러면 나 이제 지금 뭐 해야 되는 패턴이야, 이거 지금? A 더하기 B가 1 빼기 K인 건 알고 AB가 마일인 걸 아는데, 그럼 이걸 갖고 우리가 뭔가를 풀어야 되는데, 지금 문제가 뭐 물어본 거야? 궁극적으로 풀 거는 K 푸는 거거든. K? K 풀어야 되거든. 그럼 자, 해보자. 뭘 해볼 수 있을까? 원영이가 아는 식이라고는 딸랑 이거밖에 없어. AB가 마일이란 거. 근데 A랑 B가 몇이었더라? 아, 내가 다 지워버렸네. A식이 얘였고 B식이 얘였는데 둘이 곱한 게 마일 나온다고. 요거 두 개 좀 곱하자. 곱해줘. 아휴, 짜장면 시츄에이션이다. 곱해봐. 이게 마일 나오게. 마일은 분모 어떻게 돼요? AB K로 묶이면서 A 플러스 B 더하기 K 제곱 나오고, 분자는요? AB 플러스 2K에 A 더하기 B 나오고 플러스 4K 나와. 4K 제곱. 원영 여기까지 이해감? 이해감? 원영 이거 두 개 곱해봤어. 왜냐면 그게 마일이라는 거 요거 식 하나 아니까 네가.
예.
그럼 AB는 마일로 고칠게. 이거 마일로. 그리고 A 더하기 B는 뭐로 고쳐? 1 빼기 K로 고쳐. 1 빼기 K로 이렇게. 그럼 너가 이거 풀면 K 구해져.
이거 푸세요. 이쪽으로 날리라고. 이쪽으로 날리면 어떻게 돼? 1 빼기 k의 1마 k 빼기 k 제곱이 마이너스 1 더하기 2k의 1마 k 더하기 4k 제곱. 요거 풀으라고. 요거 풀면 k가 2분의 1이랑 마이 나온대.
네.
근데 마이를 넣으면은 k에다 마이를 넣으면은 마3이 돼가지고 마3이 되고 여기 지금 뭐야?
네.
아까 뭐야? 이게 아까 B였고 요 전체 식이 A였는데 K에다가 마이를 넣어보면 여기서 A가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아. 실수가 아닌 게 만들어져. 실수 아니야. 허수 나오나 봐. 그래서 얘가 꽝이어서 답이 2분의 1이야. 그래서 아니면 네가 실제 풀었으면 마이가 여기 보기 없잖아요. 그러니까 매력적 오답이 없잖아. 그래서 답을 그냥 2분의 1로 쓸 수도 있는 거지. 어휴.
네.